매우 심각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진실입니까? 아니면 계속 아직도 하락이 지속되고 있고 일시적이다 라는 게 진실입니까? 데이터는 뭘 말하고 있습니까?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된다. 모든 것이 어디를 가리키고 있는지 생각해봐야 된다. 그런데 내년하고 후내년에 물량이 많이 줄어드는 곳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곳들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아파트는 망고쌤.
자, 부동산 시장 어떻게 흘러가고 있을까요? 지금 부동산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게 금리죠. 오른다 내린다 말이 참 많습니다. 어떨 때는 내린다 그래서 모두 환호하고 있는데, 그렇게 환호하고 있으면 어느 날 갑자기 또 금리 못 내릴 것 같다, 오히려 올라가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 나오면서 또 사람을 불안하게 만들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한 번도 다이렉트로 내려간다, 쭉 다이렉트로 올라간다 이런 느낌 없다 그랬죠. 뒤뚱뒤뚱 물오리처럼 오른다 내린다 오른다 내린다 오른다 내린다 하면서 간다고 했죠. 지금도 여전히 그러고 있습니다. 물가를 보니까 예상외로 낮게 나왔다. 물가가 상승이 잡히는 것 같다. 그러나 sticky하다 그런 이야기 했었는데, 미국의 인플레 둔화가 옴으로 인해서 구월 달에 금리를 인하할 확률이 칠십 퍼센트를 넘어선다 라고 하니까 국채금리가 하락하고, 주식시장은 미국은 금리 인하 기대에 뉴욕 증시 다우가 장중 사상 첫 사만 선을 돌파했다. 와, 사만. 우리는 아직도 이천, 삼천 이러고 있는데 사만이라니, 그죠? 사만 선을 돌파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미국 시장에서는 이제 이번 씨피아이 발표로 인해서 이제 금리 내려갈 게 확실하다. 어, 시간의 문제다. 라는 게 또 확신이 생겼어요. 또 중간에 분명히 한번 또 흔드는 게 나오겠죠. 예, 한 번 더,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판단을 잘 못하게 만들어줘야죠.
아파트는 망고쌤.
자, 지금 실거래 가격 지수가 또 나왔어요. 실거래 가격 지수는 우리가 뭐 실거래 신고하는 거 있죠? 아파트 실거래 신고하는 걸 가지고 만드는데, 이게 시장 상황을 제일 잘 반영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번에 실거래가 등록이 되면 이 실거래가 이전 실거래보다 올라서 거래가 되었는지 내려서 거래가 되었는지를 싹 모아가지고 지수화한 게 실거래 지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실거래 지수는 지금 삼월 달께 나오고 있는데 삼월 달께 여전히 상승으로 나왔다라는 게 핵심인데, 자, 그래서 제가 올 초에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보시면 일월 달에 바닥을 찍고 올라오기 시작했다가 시월, 십일월, 십이월 잠깐 주춤했다가 다시 일월 달에 올라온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였죠? 이천이십삼 년이 dead cat bounce다 이런 말이 많았는데 dead cat bounce가 아니라 올라가는 중에 일시적으로 오는 거고, 자, 이천이십삼 년의 모습이랑 이천이십사 년의 모습이랑 거의 흡사하다. 그래서 데칼코마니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오를 거다 이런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중바닥이다, 이중바닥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바닥이 한번 오고 그 다음 바닥이 한 번 더 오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예상대로 잘 흘러가고 있다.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이거죠.
자, 그러면 삼월 달은 그렇고 사월, 오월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거래 지수는 늦게 나오니까 실거래 지수를 바로바로 알아볼 수 있는 거, 예상할 수 있는 거 우리가 또 만들었죠. 자, 한번 볼게요. 여기 백을 기준으로 백 위로 올라오면 지난달보다 올라서 거래가 된 거고, 백 밑으로 내려가면 지난달보다 내려서 거래가 됐는데, 이천이십삼 년은 이렇게 올라서 거래가 됐고, 시월, 십일월, 십이월 잠깐 내려서 거래가 됐다가 다시 상승으로 돌아섰다, 이런 이야기죠. 그죠? 이게 삼월이고 사월이다. 그래서 사월은 지금 기준으로 보면은 실거래 집계가 많이 됐잖아요. 오월 십칠일 기준으로 보면은 삼월 달보다 더 오른 것으로 나올 것 같던 예상이 된다. 그래서 한번 지켜보시죠. 우리가 한 달 반 먼저 예상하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삼월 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영 점 삼 퍼센트 올랐는데 상승 거래가 육백오십오 개, 하락 거래가 육백이십삼 개였단 말이죠. 근데 사월에는 현재까지 집계된 거 기준으로 보면 육백오십이 대 칠백육십구, 그래서 삼월보다 사월이 상승 거래가 더 많이 나왔다. 직전 거래 말고 직전 달 거래보다 말씀드린 거예요. 지난달 거래된 것보다 올라서 거래가 됐다, 이런 거고, 그리고 오름폭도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로 올라갔다, 삼월 대비. 그러면 결국에는 뭐냐면 사월 실거래 지수가 유월, 십이월 이후에 나와봐야 알겠지만 예상컨대 사월 실거래 지수는 삼월 실거래 지수보다 더 오른 것으로 나올 것 같다, 이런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미리 미리 알 수 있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일월 달이 바닥이었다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뭐 거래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달에 거래량을 이야기할 때 이 년 팔 개월 만에 최고치고 사천백이십육 건 정도가 사월에 거래된 걸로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서울시 거래량을 확인할 때 서울부동산 정보광장에서 확인을 하죠. 근데 희한하게 오월 초부터 이렇게 일시점검이라고 계속 나오거든. 아직도 못 고치고 있는 것 같아. 계속 나와요, 이게. 어, 저는 매주 한두 번씩 집계를 하니까 그래서 한번 돌려봤습니다. 돌려봤더니, 자, 거래량이, 이게 거래량인데 여기가 삼월이고요, 여기가 사월이에요. 거의 비슷하게 지금 거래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이번에 오월 초에 라이브를 할 때 이런 말씀을 드렸죠. 사월달 거래는 삼월달보다 조금 적은 선에서 거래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이게 말입니다. 지금 페이스대로 가면 사월달이 삼월보다 거래가 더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는 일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미리, 미리 체크한 상승 거래도 사월이 삼월보다 많았고 거래량도 사월이 삼월보다 많을 것 같다는 거죠.
그래서 확실하게 거래량이 삼, 사월 살아났다. 그래서 사월이 삼월을 넘을 거니까 다시 또 이 년 구 개월 만에 최고치를 갱신할 것 같다라는 거죠. 뭐 십 년 평균이 육천 건인데 서울이 무슨 사천 건 가지고 이렇게 호들갑이냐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추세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추세. 점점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지 줄어들고 있는 추세인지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실수요자 위주로 돌아가는 시장에서 거래량이 사천 건 나왔다는 거는 투자자가 배제됐잖아요. 그렇게 보면은 이 사천 건도 적은 건이 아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 거래량은 보면 이천이십일 년 한참 불장 때 거래량과 비슷한 거래량을 보이고 있는 거다라는 말씀드립니다. 또 이러겠지. 또 이거는 삼월 거래량 늘어난 거는 일시적인 거고 정부가 펌프, 펌핑을 해가지고 특례 보금자리론 이런 거 해가지고 그런 거야. 또 이러면서 일시적인 거고 사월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거야. 사월 거 데이터도 확인 안 하고 그런 이야기 하고 있겠지. 그럼 또 이제 사월달, 사월달 데이터가 오늘 올랐다고 방송이 나가면 와, 사월은 삼월을 넘었을 것 같다. 우와, 막 이런 거 나오면 또 에휴, 삼, 사월은 또 일시적인 거고 또 오월 되면 또 지켜봐야겠죠. 그러면서 총선 지나고 다니면 급락 온다던 급락 이야기는 쏙 들어가고 이제 연말 되면 급락 온다. 너무 비싸다. 위험한 거 온다. 큰 거 온다. 둔촌주공 입주 물량 터진다. 뭐 이런 이야기 했는데 둔촌주공 입주 물량 영향이 어떻게 될 건지 좀 심도 있게 분석했는 영상 제가 이미 올렸습니다. 막연하게 그렇게 내피셜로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부동산 가격을 좌지우지하는 중요한 포인트를 가지고 시장을 전망해야 되는데 곁다리 이야기를 가지고 시장을 전망하고 당위론적인 입장에서 시장을 전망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삼월은 사천백칠십육 건이었는데 사월은요, 제가 오늘 방송하기 직전에 돌려봤는데 삼천팔백육십오 건입니다. 삼천팔백육십오 건. 그리고 매일매일 팔십에서 백 건 사이가 쌓이는 걸로 봐서 분명히 이거 사천 건 중반까지 갈 것 같다. 그리고 삼월은 확실히 넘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사월의 거래량이 삼월보다 더 많이 올라갈 것 같다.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흘러가고 있다. 삼월보다 사월이 상승 거래가 더 많았고 상승률도 더 컸으니까 사월 실거래 지수도 안 봐도 삼월보다 더 세게 나올 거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면 지금 점진적으로 계속 실거래 지수가 올라가고 있는데 그러면 지금이 상승장입니까? 아니면 하락장입니까? 아니면 하락으로 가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바닥을 찍고 올라오고 있는 겁니까? 자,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약하지만 바닥을 찍고 서서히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진실입니까? 아니면 계속 아직도 하락이 지속되고 있고 일시적이다 라는 게 진실입니까? 데이터는 뭘 말하고 있습니까? 저는 이런 질문을 드립니다.
자, 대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집이 비싸죠. 집이 비싸니까 현금으로 사기 어려우니까 대출을 받아 사게 되는데, 결국 대출량이 늘어나면 집값도 같이 올라가더라 라는 거죠. 자, 심리라는 게 있죠. 집을 사고 싶은 심리가 있고, 그래서 집을 막상 그 심리가 매수로 연결되고 계약으로 연결되면 거래량이 되는 거고요. 실거래로 신고가 되겠죠. 그리고 잔금을 할 때는 대출이 실행이 되겠죠. 그래서 심리가 실제로 움직이면 거래량으로 나타나고, 거래량이 많아지면 대출도 자연스럽게 따라 늘어나는 게 시장의 원리 아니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해봐야 된다. 모든 것이 어디를 가리키고 있는지 생각해봐야 된다. 그래서 이 년 구 개월 만에 사월달이 주담대가 삼 점 육조 원 늘었고 신용도 일 점 구조 원 늘었다. 대폭 늘었다라는 겁니다. 자, 심리 수급을 한번 보겠습니다. 심리 수급은 제가 봤는데 크게 바뀐 건 없더라고요. 그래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매수 우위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요건데요. 매수 우위 지수 형광색을 보면 되는데 이게 원래 좀 많이 출렁출렁해요. 출렁출렁 하는데 보시면 역대급 바닥이죠. 이천십이 년, 십삼 년의 바닥보다 약간 높은 수준에서 훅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 추세죠. 이 추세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추세를 보이고 있다. 그래서 저점을 연결해 보면 상승 추세로 바뀌었다. 물론 여전히 백보다 낮아, 낮은데 추세가 돌아섰다라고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보면은 매도 문의가 많냐, 매도 문의가 많다는 게 빠르게 줄어들고 있고 비슷하다가 빠르게 늘고 있다. 매수 문의가 많다는 이야기는 천천히 늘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매도 문의가 많던 게 매도 문의가 줄어들면서 매도 문의랑 매수 문의랑 비슷함으로 많이 가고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매도 문의 많으면 바로 매수 문의 많음으로 안 가고 비슷함으로 갔다가 매수 문의 많음으로 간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 심리는 최악의 상황을 벗어나고 있는데 실제 일부 고가시장 상급지에서는 매수가 예전보다 빠르게 늘어나고 있으면서 그 저점을 계속 올리고 있다. 이게 중요하죠. 신문에, 신문에는 항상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다. 자, 중요한 건 전세 시장인데 전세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 수급. 전세를 내놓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아니면 전세를 찾는 사람들이 많습니까? 이건데, 이 보시면 정말 드라마틱하게 전세를 찾는 사람들이 줄었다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을 기점으로 정말 기울기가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세가 그래서 거의 일 년 오 개월 가까이 계속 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전세가 계속 오르고 있다. 이런 이야기 드립니다. 그래서 보면 전세 공급이 부족하다. 형광색인데요. 이게 무섭게 치고 올라가고 있다. 지금 전세 공급이 충분하다는 핑크색은 무섭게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서로 엇갈리고 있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결국 뭐냐면 전세 부족이 매우 심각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내년하고 후내년에 물량이 십 년 평균 대비 아니면 적정 입주 물량 대비 많이 줄어드는 곳들이 있다는 거죠. 그런 곳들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 부분이 키포인트가 되겠다. 그래서 이제 전세가 계속 너무 빨리 오르면 매매를 밀어 올리는 현상이 생길 거다. 그래서 조금만 더 있으면 그런 현상이 일어날 거니까 기다렸다가 투자를 하면 된다. 이런 의견도 많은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자, 그래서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그래서 제가 망고쌤은 A, B, C 이야기를 많이 하죠. 자, A급지가 오르면 B급지가 오르고 B급지가 오르면 C급지가 오른다. 이런 건데, 요거는 이월달 상황인데요. 보시면 그때 강남 삼 구 쪽이 뻘그스름했죠. 그리고 노도강이나 금강구는 색깔이 아예 파란색으로 가격이 떨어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이번 주를 보니까 이렇다는 거죠. 강남 삼 구도 여전히 빨간색인데, 자, 보세요. 이게 이월달이고요. 이게 삼 개월이 지나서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이월달, 오월달. 자, 근데 다른 게 있죠. 이월달은 강남 삼 구에서부터 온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오월달에는 강남 삼 구에서 온기가 퍼져가지고 한강을 따라서 한강변이 빨개지는 거 보시, 보이시나요? 그죠? 용산구하고 성동구, 그 다음에 지난주에 약간 색깔이 상대적으로 덜 올랐던 광진구까지 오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A급지에서 B 플러스 지역으로 이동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죠. 광진, 성동, 마포, 용산 이런 쪽으로 옮겨가고 있다. B급지로 옮겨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예, 강남은 많이 올랐고 이제 그 다음이 성동, 광진, 마포 이런 데가 따라가고 있다. 이런 이야기죠. 자, 청평 거래량은 또 여전히 증가하고 있고, 실거래 가격도 삼월보다 사월이 더 상승하고 있고, 주담대도 삼월보다 사월이 더 많고, 매수 심리도 점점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다. 자, 전세 수급은 여전히 불안한데 이 불안한 추세가 어마어마한 기울기로 올라가고 있다. 이 모든 걸 봤을 때 바닥은 확실하고 사월은 삼월보다 더 오를 거다. 이런 거죠. 강남을 떠난 온기가 강남 주변으로 퍼지고 있다. 그래서 지금이 그러면 시장이 바닥이야? 바닥이야? 아니면 아직도 하락하고 있는 거야? 바닥 안 찍은 거야? 아니면은 급락을 위해서 잠시 에너지를 비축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 겁니까? 데이터를 이렇게 보여드려도 부정하면 할 말은 없습니다.